알라모사 시에서 2시간 반 거리의 로얄 고지 브리지 팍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알라모사
아니,
도시를 출발해서 북쪽으로 덴버로 향하고 있는 오른쪽에 그레이 샌 듀ન્스 마운틴이 보이고.
아, 저기 있네. 저렇게 길구나. 다 봤네, 이 앞에를.
그레이트 샌드 내셔널 파크를 벗어난 먼 지역이지만 산 밑에 많은 모래가 쌓여 있습니다. 살리다 시에서 로얄 고지 브리지 파크까지는 약 92km입니다. 이 시는 인구 6만의 작은 시이나 로키 산맥의 심장이라 불리고 휴양지이며 전통 문화가 살아있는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이곳에는 음악가, 시인, 화가들이 모여 그들의 영감을 자극받고 온천과 강과 산이 아름다워 가족 휴양지와 은퇴 지역으로도 유명합니다. 주의 산악지방에는 동영상과 같이 산악염소와 동물들이 많아 동물 사냥 스포츠에 적당한 곳입니다. 50번 도로 옆에는 눈이 녹아 흐르는 맑은 물이 알칸사스 강이 흐르고 건너편에는 리오그란데 철도가 있습니다.
알칸사스 강에는 1마일당 송어가 5,000마리가 서식하며 그 이외의 물고기가 많아 낚시 매니아들의 천국입니다. 셀리다에서 로얄 고지 브리지 파크까지 50번 도로의 Scenic Drive 코스가 아름다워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이 지역은 아웃도어 스포츠의 파라다이스입니다. 많은 캠핑장이 설치되어 있어 하이킹, 락클라이밍, 카약, 워터 래프팅, 헌팅, 스키 등 각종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50번 도로를 벗어나 로얄 고지 브리지 파크로 가는 길입니다. 로얄 고지 브리지 파크는 1929년 지상에서 다리까지 291m로 세계에서 제일 높은 다리가 건설된 곳입니다.
이 공원은 곤돌라, 짚라인, 후니큘라, 번지점프, 서부 개척시대의 연극 공연 등이 펼쳐지는 가족공원입니다. 팬데믹으로 곤돌라, 짚라인, 서스펜션 브릿지만 오픈하였습니다. 곤돌라에서 내려다본 300m 밑의 로얄 고지 캐년입니다. 좁은 계곡 사이로 알칸사스 강이 흐르고 기차가 통과하는 장면입니다. 로얄 고지 브리지는 깊이가 291m, 넓이가 384m입니다. 중간에 pier를 설치하지 않고 다리를 건설한 것입니다. 1929년 세계에서 제일 높은 곳에 설치된 서스펜션 브리지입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굵은 케이블을 앵커 볼트로 견고하게 고정하고 케이블의 힘으로 다리의 상판을 들어올려 중간에 pier를 설치하지 않고 교량을 건설한 것입니다.
로얄 고지 협곡 속의 기차 관광은 이곳에서 5km 떨어져 있는 캐년시티의 기차역에서 관광열차가 출발합니다. 1950년대의 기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차 관광은 약 2시간이 소요됩니다.